백이십구 페이지 십사 번입니다. 관련 개념 복습하겠습니다. 자, 관련 개념은 일반형일 때 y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일 때 a와 b와 c의 부호에 대한 개념이죠. 자, a는 이미 알고 있죠? a는 모양 가지고 판단하면 되지. 이렇게 생긴 거 판단하면 되고, 두 번째는 c를 판단하면 됩니다. c는 y절편입니다. 마지막으로 b는 b는 혼자서는 존재할 수 없죠. a랑 같이 a와 부호가 같다. A 같. a와 반대다. A 반. A 같다는 a와 같다는 축을 y축을 기준으로 y축의 왼쪽에 있으면 누가? 축이 y축의 왼쪽에 축이 있으면은 a랑 부호가 똑같아. y축의 오른쪽에 만약에 축이 있잖아, 이렇게. 그러면은 a와 부호가 반대가 되는 거야. 따라와시오. 근데 이게 왜 그렇게 되는지까지 익혀놔야 잘 안 까먹는다. 되겠죠? 뭐냐면 축의 방정식입니다. 축방. 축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죠. 됐어? 그러면 축의 방정식이 이거 봐봐, 이거. 이거는 축의 방정식이 음수란 뜻이잖아. 그러면 여기 이미 음수 마이너스가 있거든? 그럼 얘네는 뭐가 돼야 돼? 양수가 돼야 되잖아. 그럼 a랑 b의 부호가 같아야만 양수가 된다. 그래서 a랑 b의 부호 같은 거야.
어,
이해돼? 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가 만약에 양수다. 그럼 여기 있다는 얘기잖아, 여기 축, 축이. 그럼 얘가 마이너스니까 통째로가 마이너스 돼야 되거든? 그럼 a랑 b의 부호가 반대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따라왔습니까? 자, 이 개념을 복습하고 나서 문제를 보면 별거 아니라 이 말이요. A가 양수네. C가 양수네. B는 얘랑 지금 반대여야 된단 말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맞아. 맞았다고? 뭐야?